치고 그새 입 다물지 못할까? 내가 식량 테러리스트지 무슨 미식 평론가야. 내 평가는 찢어진 쓰레기 봉투로 끝났어. 전선이 치과 치료 도구라고? 그럼 내 이빨은 지옥 특허니퍼냐? 당장 입 다물어. 내가 밤마다 낸 소리는 수면 집중 소리가 아니라 천장 운동회 실황 중계였어. 시끄러워서 귀에서 피날 뻔했다. 또한 생존 본능? 그럼 내 생존은 왜 늘 인간의 간식 앞에서만 발동을 하냐? 어디서 지옥 법정을 우습게 봐. 그만 입 털어. 잔말 말고 벌 받아. 내가 말하는 쥐의 숙명 그거 그냥 남의 것 탐내는 숙성된 욕심이다. 솔직해져라. 내 논리대로라면 나는 지금 지옥 관광 가이드지. 염라대왕이 아니겠구나. 헛소리 집어치워. 내 놈은 지옥 불맛 좀 봐야 거짓말 안 하고 야비한 변명을 안 할 거다.
용서해주세요. 제가 죄인입니다. 이제부터는 유통기한 지난 쥐 사료만 먹겠습니다. 제발 불만 꺼주세요. 쥐덫에 붙은 채로 말라 죽는 고통보다 이게 더합니다. 제가 너무 어리고 철이 없었습니다. 인간의 간식은 신성하다는 것을 이제 깨달았습니다. 살려주세요. 다음 생엔 쥐구멍 앞 분리수거함만 지키는 착한 쥐가 되겠습니다.
마지막 경고. 다시 한번 환경 미화니 치과 치료니 하면 다음 생엔 치즈맛 쥐덫으로 태어나게 해주마. 진심으로 반성하니 네 이번만은 특별히 사면해주겠다. 다음 생은 인간을 위해서 열심히 봉사하거라.